안녕하십니까. 불암중학교 환경동아리의 일원인 김민경입니다. 벌써 한여름이에요. 여기 오시면서 많이 더우셨죠?
네.
정말 더웠던, 이보다 더 더웠던 작년에 제가 정말 놀라운 영상을 하나 봤습니다. 바로 더위에 데워진 돌 위에 달걀 프라이를 해 먹는 영상이었는데요. 정말 놀랐다가도 곧 납득했습니다. 하굣길에 제 머리를 만져보면은 후끈후끈한 게 정말 이 상태로는 달걀 프라이 충분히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일이 종종 있기 때문인데요. 왜 이렇게 더워진 걸까요? 예전에 제가 어릴 적에는 여름을 바캉스의 계절이다 하며 많이 놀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여름이 싫습니다. 여름철 끈적끈적하고 후덥지근한 날씨가 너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 여름에 에어컨 없이는 못 살아. 아, 더워 죽겠다 같은 소리를 종종 합니다. 여러분께서도 그러신가요?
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 정말 더워 못 살겠다 이럴 때 더워 죽는 사람들이 실제로도 존재합니다. 아프리카 그런 더운 나라뿐만이 아니라 바로 우리나라에서 말입니다. 2003년부터 10년간 열사병으로 죽은 사람만 자그마치 293명, 기록적인 더위가 찾아왔던 작년에는 약 50여 명의 사람들이 사망했습니다. 이런 폭염과 열대야가 계속되고 봄과 여름의 경계가 허물어지는 것. 마른 장마와 가뭄은 지구가 해준 재난경보입니다. 기후변화를 이제는 기후위기라고 하죠. 그만큼 심각하다는 소리입니다. 지구 평균 온도가 1도 늘자 북극 빙하의 절반이 녹았습니다. 북극 빙하의 절반이 녹자 해수면은 상승하고 남태평양의 타오루와 같이 물에 잠기는 나라가 생겼습니다. 북극곰이 빙하가 녹자 쉴 곳이 없어졌다는 얘기는 들어보셨죠?
네.
이렇듯 기후위기는 인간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런 무서운 기후위기가 다가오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부는 강력한 정책을 시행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쉽게 예를 들자면 저는 장바구니를 안 가져왔을 때 20, 30원 주고 비닐봉지를 너무 쉽게 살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좀 더 비싼 값을 받고 팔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미래 세대를 살아갈 어린이, 청소년들에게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알리는 교육을 진작부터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정부에게만 기후위기 대응책을 맡기고 있을 수만은 없겠죠. 사회와 우리가 해야 할 일도 있습니다. 공공장소, 도서관, 은행, 학교나 학원에서는 추울 정도로 에어컨을 틉니다. 이런 일을 적당히 해야 하고요. 흔한 대응책, 플러그 뽑기, 물 아껴 쓰기, 전기 아껴 쓰기 이런 건 당연히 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근본적인 대응책을 세워야 합니다. 하지만 저는 전문가가 아니고 근본적인 대응책에 대해 잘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그러지 않으신가요? 네. 함께 고민해주세요. 함께하는 미래를 위해 바로 지금부터 노력해야 합니다. 지구는 우리가 없어도 살 수 있지만 우리는 지구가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 기억해주세요. 감사합니다.